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립토미디어입니다. 다들 명절 즐겁게 보내셨죠? 전 아직도 <clears throat> 생활 패턴이 좀 바뀌어가지고 지금 바로 잡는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제 공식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지금이 시간이 오후 2시 이제 30분 거의 다 돼가는데 금요일 10월 10일 오후 1시쯤에 드디어 추천 코인 안내가 나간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불장, 뭐 알트 불장 이제 안 온다. 이더리움이랑 뭐 멘틀은 어차피 이더리움 금고니까 잘 따라가는 게 맞았죠. 근데 이더리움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나머지 alt들 밑에서 아직도 기고 있는 코인들이 많다. 심지어 메이저인데도 이런 정황들을 볼 때 뭐 alt 불장 안 온다라고 말을 많이 하시고 있고 그런 걱정, 염려도 많이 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뭐 셧다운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만할 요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첫 번째, 뭐 셧다운도 지속되고 있고 지금 미국이 심지어 시카고랑 텍사스를 필두로 미국 내에서 2차 남북전쟁 뭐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그 가능성은 당연히 현저히 낮지만 뭐 러우 전쟁이라든지 중동 전쟁처럼 국외 평화 문제는 트럼프가 나서서 신경을 쓰고 있는데 정작 국내에서 벌어지는 문제들에 대해선 평화적이다기보단 약간 폭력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죠. 그래가지고 미국 내에도 문제가 많고 뭐 이런저런 얘기, 금리나 가능성도 뭐 동결 가능성이 높아졌다 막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사실 시장의 방향성 자체는 정해져 있던 지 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요즘 또 삼성전자나 이런 국내 주식들도 난리잖아요. 10만 전자가 이제 뭐 꿈꾸던 분들이 기다린 순간이 다 왔는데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놔야 돼요. 살려면. 알트코인들, 그러니까 이더리움은 제외할게요. 비트 이더 제외하겠습니다. 리플도 제외할게요. 그리고 멘틀도 제외하겠습니다. 멘틀은 너무 높이 갔죠. 이더리움의 금고가 아니고 레이어 2의 금고 역할, 전체 레이어 2의 금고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서 그냥 자금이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었고 다른 레이어 2나 알트코인들보다.
이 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 저는 10월 15일, 그러니까 지금 한 5일 남았죠. 오늘이 10월 10일이니까 10월 15일을 기점으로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알트코인들의 가격은 정말로 안 올, 그러니까 뭐 오기 하겠지만 이번 시즌 내에는 못 볼 가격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연휴 때도 이번 추천 코인 계속 말씀을 드렸었지만, 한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었지만 정말 많이 지금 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피스 네트워크처럼 <clears throat> 피스 네트워크도 최근 우리 진짜 기다려가지고 이 한 방 크게 먹었잖아요. 예. 100%가 장중에 올랐었는데 one-way로 요거보다 더 큰 매집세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더는 구독자분들을 더 기다리게 하면 조금 더 머리 아프겠다. 그래가지고 매집세도 최근 너무 좋았고 하니까 진입을 해야겠다 하고 진입을 했고, 알트 불장도 방향성은 정해져 있어요. 계속 말씀드렸듯이. 다만 불안전한 재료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셧다운도 선반영이 됐었죠. 그러다가 셧다운이 막상 되고 나니까 시장이 금리나 가속화에 뭔가 윤활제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상태고, 그 재료 하나하나들이 그 순간순간 이런 순간순간, 잠깐만요. 요런 순간순간처럼 가격 조정으로 반영이 될 겁니다. 그치만 방향성은 어차피 정해져 있어요. 요 상황에서 흔들리는 건 별로 좋지 않은, 흔들릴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당연히 투자를 본인 돈을 갈아 넣었으니까 흔들리는 건 당연하겠지만 대응을 잘못된 방식으로 한다면 여러분들이 아마 이번 시즌에도 암호화폐, 특히 알트코인 투자로 수익화를 못 낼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우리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삼성전자가 4만 전자라고, 3만 전자 간다, 2만 전자 간다, 이런 얘기 한참 나오고 있었어요. 그때 말씀은 제가 그때 라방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국내 주식 살려면 지금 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삼성전자 4만원대. 예. 왜냐면 제 주위에도 친구들이 다 주식을 하는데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지금 살라 그래요, 삼성전자를. 예. 그 국내 유동성 자금들이 해외 증시로 넘어갈 때 비로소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더 큰 상승이 나옵니다. 돈을 그때 벌어야 돼요. 그러니까 준비를 지금 해놓는 게 맞겠죠. 예. 그러니까 앞서 말한 거시경제 상황들은 말 그대로 투자 시장의 시선으로 볼 때는 재료일 뿐이에요. 한순간에 그냥 조금씩 털어내는 재료일 뿐이고, 셧다운도 언제까지고 계속 지속될 수도 없고, 남북전쟁 또한, 미국의 남북전쟁 또한 텍사스랑 이제 시카고를 필두로 지금 막 이렇게 병력 배치하면서 싸우고 있는데, 이것 또한 현실화되긴 매우 어렵습니다. 트럼프가 다소 이 폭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전쟁으로까지 이어질 가능성은 큰 것 같아요. 미국 내에서도 진짜 그 남북전쟁의 트라우마가 크죠. 링컨 대통령의 뭔가 그 결단이 없었다면 뭔가 트럼프가 지금 그 링컨도 강압적으로라도 합쳐야 된다 하면서 전쟁을 일으킨 거잖아요. 근데 트럼프도 뭐 그런 생각인지 모르겠다만, 예, 현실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지금 현대시대 와서는. 그리고 미국이라는 나라가 여러모로 알트코인 투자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지 못한 그런 공포스러운 재료들이 나오면서 이더리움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진짜 알트코인들 왜 이러냐, 왜 따라 올라가질 못하냐 이런 생각이 드셔서 투자를 망설이고 있는 건 이해합니다만, 진짜 알트코인만으로 저는 비트는 가지고 있지 않고 현재는 이더리움은 아직 가지고, 이더리움은 절반만 가지고 있는데, 이거의 비중을 제외하더라도 나머지 알트코인으로 그래도 의미 있는 수익화를 해본 사람으로서 알트코인은 지금 사야지 정말 좋은 매물대, 그러니까 좋은 자리를 잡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지금 어차피 방향성은 연말까지 내년 초까지 금리 계속 저금리 정책 유지하면서 유동자산을 푸는 거에 의미를 두고 있어요. 그 중심에 그 중간중간에 재료들이 많이 나올 뿐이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선이 되고 난 그 순간부터, 그 전부터 사실 그렇게 미국이라는 나라가 흘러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에 직면해 있는 상황이라서 여러분들 모두 이번에야말로 제가 진짜 신중하게 매매하잖아요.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웬만해서 사지 말라 그래요. 예, 웬만해서 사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는 on-chain 데이터를 보면서 기관들의 자금 흐름을 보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심지어 이런 김치코인들은 더 사지 말라 그래요. 네. 네. 더욱 사지 말라 그래요. 근데 김치코인들은 뭐 여전히 제 기준으로서는 미지수입니다. 그러나 몇몇 알트코인들, 지금 잡아놔야 될 알트코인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중 하나를 제 공식 텔레그램 방에서 오늘 추천을 해드린 거고, 여러분들도 이제는 기다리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여러분들의 선택이겠지만, 그리고 저는 과감하게 좀 공격적으로 매매할 순간이 왔다라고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제 텔레그램 방에 계신 구독자분들도 그 순간을 기다렸어요, 사실. 크립토 미디어가 조금 원래 이제 불장 때 매매하던 스타일이 저는 엄청 공격적으로 하는데, 그거를 오랫동안 지금 계속 제가 기다리라고만 해가지고 오랫동안 기다리셨는데 그 모습을 보시고 싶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즌, 저는 오늘 추천 코인 나간 오늘 10월 11일 기점으로 시즌이 시작될 거라고 봅니다. alt 시즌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적절한 판단 잘 하셔서 좋은 매매 하시면서 성투하실 수 있게 저도 응원할 테니까 투자 잘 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추천 코인도 지금 나갔지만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추천 코인이 뭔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이 사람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도 적용도 한번 시켜보시고 여러 가지로 도움 많이, 매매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그런 상황들이 많이 나오니까 한번 들어와 보셔서 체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오늘 영상이 1시에 라방을 했음에도 라방을 한 날은 제가 원래 영상을 안 찍는데 오늘은 또 오랜만에 업로드 하기도 하는 거고, 연휴 때 쭉 쉬었으니까, 그리고 또 바로 주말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시장에 대해 직접적인 피드백이 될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 시장이에요. 암호화폐 시장에 직접적으로 피드백 될 수 있는 뭔가의 재료는 제 기준에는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불안해하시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제 생각을 짧게나마 얘기 드렸으니 참고해 주시고, 저는 추가적인 뭔가 상황이 발생되면 공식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